구독 구독 구독해줘.
요! 안녕! 섭댕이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예쁘게 꾸미고 어딜 가냐면요, 양띵 누나가 오늘 결혼한다고 해가지고 결혼식에 가가지고 축하도 좀 해주고, 그리고 맛있는 뷔페도 먹고, 결혼식이 끝나고 홍대에서 많은 스트리머 분들끼리 또 모임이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하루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수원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우와, 차 서 있는 거 보세요. 오늘 차 왜 이렇게 많아? 저희 동네에서 벗어나는 데만 삼십 분이 걸렸어요. 결혼식이 다섯 시 이십오 분 시작인데 원래 아까 다섯 시 도착 예정이었거든요? 지금 다섯 시 이십일 분 도착 예정이에요. 돈을 안 뽑아와가지고 지금 돈 뽑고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다섯 시 이십이 분인데 지각이에요. 누나, 돈을 얼마 못 벌어가지고 조금밖에 못 넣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잠시만 앞으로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
입장! 아, 예쁘다.
지금 기분이 어때요?
행복하냐?
행복합니다. 우리 신부님도 지금 기분이 어때요?
두근댑니다.
입장! 자, 여러분 소리 괜찮습니다. 박수 힘차게!
예쁘다! 예쁘다!
우리 양가 부모님의 덕담이 있겠습니다. 먼저 우리 신부 아버님의 덕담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부 측 아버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힘이 들고 지쳐도 이 손 놓지 않을 거야. 떨리는 마음으로
좋겠다. 함께는 수
있어서 좋겠다. 함께 꿈꿀 수 있어서
달콤한 꿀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 어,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또 키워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감사의 인사 깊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울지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울지 마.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 사랑하는 우리 내 아들 딸들 꼭 안아주세요. 예, 어머님 아버님 예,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장 다 지워져. 울지 마.
네, 좋습니다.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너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예. 아버님
십 초 지났는데. 십 초 지났다. 그만해라.
그렇지.
안 떨어진다. 꽃길 걸어라.
언니 축하해요.
결혼 축하해요. 축하 축하. 드레스 얼마예요? <laughs>
위로 멀리
밥을 안 먹은 사람들은 와인이라도 받아야지. 저 밥 못 먹었어요. 그러니 와인을. <laughs>
좋아요. 그렇죠. 자, 좀 더 웃으면서. 오케이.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낄 수가 없습니다. 인싸네 인싸 결혼식. 축하해요. 행복해.
옷 갈아입고 인사 다시 해.
행복해. <laughs> 잘 가. 자, 지금 결혼식이 어느 정도 끝나가지고 그 다음 약속이 있어가지고 홍대로 넘어가야 됩니다. 사진도 같이 못 찍고 나왔는데 다음을 기약하죠 뭐. 누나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요. 또 형님도 지영 누나하고 행복하게 사시고요. 너무 부럽습니다. 저도 빨리 결혼하고 싶은데 결혼할 여자가 없네요. 요즘 크리에이터분들이 많이 결혼을 하는데 결혼식 갈 때마다 느끼는 거예요. 결혼하고 싶어요. 저도 빨리. 정말 행복하게 사시길 바랄게요. 꽃길만 걸으십시오. 오늘 즐거웠습니다.
언니 정말 너무너무 축하해요. 오빠도 행복 만땅.
아, 제가 진짜 눈물이 너무 나가지고 이거 참았는데 너무 축하드려요. 에이. 지영이 결혼 축하해.
결혼은 이 집사람
결혼 축하드리고 어, 감사합니다.
지영아 축하한다.
언니 결혼 축하합니다. 전 아마 내년에 갈 것 같거든요.
어, 내년에? 진짜로?
축하해요. 나 못해, 나 몰라.
내가 결혼하면 잘 살아, 진짜로. 잘 살고.
갑자기 자기 고백.
최고 맛있어, 최고 맛있어. 결혼식은 아유, 죄송합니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지영아 잘 먹을게.
풀이 진짜 맛없다. 맛있어요?
풀이.
아, 풀이 맛없어요?
졸라 떫어. 지영아 뜨밤.
결혼 축하드립니다, 양띵님.
누나 행복하게 사세요.
니네 둘 결혼 언제?
저희 아직 멀었어요. <laughs> 근데 안 할 수도 있어요.
지영이를 먼저 떠나보냅니다. 저도 뭐 인연이 있겠죠. 그리고 연락주세요.
십 년 뒤에 따라갈게요.
지영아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헛밥 결혼식을 위해 화이팅!
솔직히 좀 부럽다.
그, 오늘 너무 이쁘시더라고요. 결혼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지영아 행복해. 지금 행복하지만 더 행복해. 지영아 축하해.
축하해.
양띵 누나한테 한마디.
초대 못 받았어요.
알았어.
결혼 축하드려요. 결혼 축하드려요.